네, 오늘도 가재도 등을 돌리는 가재뉴스 시간입니다. 최근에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여름이 되고 해가지고 곳곳에서 목이 없는 미녀가 출몰하고 있다, 이런 소식인데요. 그 이유를 알고 보니 좋은 모기장이 나오고 벌레 퇴치기들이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모기들이 없는 쾌적한 환경에서 살고 있는 목이 없는 미녀들이 많아졌다, 이런 소식이고요. 오늘 페이스북이나 이런 SNS에서 가장 사람들에게 좀 회자가 되고 감동을 줬던 뉴스가 안산 선수의 금메달 획득 소식이었던 것 같은데요. 쇼컨 논란을 딛고 참 멘탈이 깨질 수도 있는 상황에서 올림픽 사상 처음으로 양궁 세 번째 금메달을 땄다는 쾌거를 이룩했는데, 흔히들 안 본 눈 삽니다, 이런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안산 선수의 마스크를 쓴 눈을 보면서 안산 눈을 보고 있습니다. 안 본 눈 사는 게 아니고 안산 눈을 봅니다. 그러면서 좀 마음의 안정을 좀 얻고 있고요. 최근에 좀 무지개가 많이 떴지 않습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기상이변이라는 또 얘기가 있긴 한데, 일단 기상이변이나 이런 걸 떠나서 사람들이 아름답다 보니까 굉장히 사진을 찍어서 SNS에 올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데이트하는 사람들끼리는 자기야, 무지개 너무 아름답지? 아니 무지개 같아, 이렇게 해서 헤어지는 커플이 속출하고 있다는 또 안타까운 또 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미인계 말씀드렸는데, 이번엔 생태를 먹기 위해 가지고 생태를 모아서 돈을 모아가지고 생태를 먹기 위한 생태계를 결성했는데, 거기서 개주가 돈을 들고 튀어서 생태계가 깨졌다는 또 굉장히 충격적인, 지구온난화와 함께 굉장히 충격적인 뉴스가 나왔고요. 그리고 욕을 많이 먹으면 오래 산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초구에 사는 지모 씨가 종북 왜구 선언을 했다가 양쪽으로부터 욕을 한번 먹어서 오래 살아보자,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으로 종북 왜구 선언을 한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오래 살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가재도 등을 돌린 가재 개그를 구사함으로써 왕따, 공황장애, 무슨 이런 부작용이 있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책임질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은 이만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